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8월 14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644.50포인트 0.88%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증시 훈풍에 외국인이 3,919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 기관은 1,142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은 776.83포인트 1.56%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826억 순매수하면서 외국인의 순매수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기관은 8억 정도 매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의 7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시장 기대치를 하회하며 미국 주식시장 훈풍에 따라 반도체와 2차전지 등으로 외국인 수급이 유입되면서 강세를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국의 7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 발표를 소화한 뒤에 위험자산 선호가 확대되면서 주도주 강세가 이어졌고 AI 대장주인 엔비디아의 강세에 반도체를 포함한 전력기기, 전선 등 국내 또 AI 관련 종목들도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60.606원, 3시 30분 기준 0.72% 하락하였습니다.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PPI 둔화와 중동 지역의 전쟁이 불안이 다소 완화되면서 3시 30분 기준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화이자 관련 종목들의 오후에 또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에 화이자, 팍스로비드 등 치료제가 품귀 우려 소식에 셀리드 3연상, 앱클론, 아이진, PCL, 랩지노믹스, 드림텍, 유틸렉스 등 코로나19 화이자 관련 종목과 코로나19 관련 종목과 그리고 그린생명과학, 서울제약, 제일약품 등 화이자 관련 종목들의 상승이 두드러졌습니다. 올여름 코로나가 재유행하고 있는데 일부 지역에서는 일시적 치료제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자가진단키트와 감기약 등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 질병청이 8월 첫째 주 코로나 환자 수가 861명을 기록했습니다. 5주 전인 지난달 첫째 주는 91명에 비하면 약 9.4배가 증가를 했고, 또 올해 코로나19 입원 환자 수가 875명을 기록했던 2월 첫째 주 이후에 계속 감소하다가 6월 말부터 증가세로 전환되면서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화이자 코로나 치료제 팍스로비드, MSD의 라게브리오 등 치료제 품귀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 코로나19 치료제의 주간 사용량이 6월 넷째 주는 1272명, 7월 넷째 주는 42,000명분으로 약 33배나 증가를 했습니다. 질병청은 이달 내 치료제를 추가 공급한다는 계획이고, 또한 KP.
KP.3의 효과가 있는 백신을 10월 달에 도입해서 고위험군 중심으로 인플루엔자 백신과 동시에 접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울러 또 코로나19 진단키트 생산 기업들이 지난달부터 본격적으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제품 생산을 늘린 상태로 오상헬스케어스 경우에 이달 들어 약국에서 판매하는 코로나19 신속 자가 진단키트 주문 건수가 10배가량 증가했다고 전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도 또 반등이 나오면서 일부 종목은 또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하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PSK홀딩스, 한미반도체, HPSP 등 TSE, 제우스, YC 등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폴라리스 오피스, 브리직텍, 모델솔루션 등 AI 챗봇, 챗GPT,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AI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7월 PPI 둔화 등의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6.53%로 급등하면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주들이 대부분 상승을 했었고요. 엔비디아가 또 화웨이 최신 AI 칩 출시 예정 소식에도 강세를 보였고, 또 화웨이가 현재까지 상용화된 AI 칩으로서는 가장 최신 제품인 엔비디아의 H100 칩에 비견할 만한 최신 프로세스를 이르면 10월 달에 출하할 예정이라고 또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이 BOA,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엔비디아에 대한 낙폭 과대 중에서 반등 주식 1순위를 선정하고, 또 UBS가 엔비디아에 대해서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 150달러 유지를 하고, 또 한편 지난달 이 모건스탠리 31일 날이죠. 현지 시간으로 이 모건스탠리가 엔비디아에 대해서 과매도 구간이라면서 top pick으로 또 제시하면서 이런 것도 훈풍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산자부는 이날 pre-show AI에서 반도체 경쟁력 강화를 위한 간담회를 개최하면서 이 간담회는 국내 AI 반도체 공급 기업과 현대차, LG전자, 한화시스템 등 AI 도입을 추진 중인 수요 기업 등에 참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 둔화되면서 또 이 연준의 9월 금리 인하폭도 0.5% 인하 이 전망도 다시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선 전력설비 관련 종목들의 오늘 반등이 있었는데요. 전력 수요가 역대 최고치를 재경신하면서 또한 미국 AI 빅테크 기업 주가가 상승하면서 KBI메탈, 태원전선, 가온전선, 태원전선 똑같은 게 또 들어갔습니다. KBI메탈, 대원전선, 가온전선, LS일렉트릭, 제일일렉트릭 이 전선 전력설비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지금 폭염과 열대야가 이어지면서 여름철 전력 수요가 또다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오후 6시 기준 전일 최대 전력 수요가 94.6기가와트로 집계되면서 이 산업부에서는 5월에서 9일 5월에서 이제 9월 5일에서 9일, 이달 5일에서 9일이 올 여름 최대 전력 수요가 예상된다고 밝힌 바 있으며, 이 5일 전력이 93.8기가와트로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또 무더위가 길어지면서 12일도 94.5기가와트, 이날 역대 최대 전력 수요를 재차 경신을 했습니다. 정부는 전력 수급에 이상이 없을 것으로 예상하면서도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안정적인 설비 운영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지난밤 뉴욕 증시에서 AI 관련주가 강세를 보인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또 이 미국 대선 이후 어느 대통령이 당선되더라도 전력 수요와 이 방위비 증가 수혜 업체, 전력 인프라 방산 등 이런 또 정치적 불확실성 완화와 또 경기 부양 정책 수혜 기업, 전통 인프라, 경기 민감주 등에 또 이렇게 주목해야 한다는 한 증권사 보고서도 있었습니다. 한편 지난 12일 MSCI에서 이 LS일렉트릭이 한국 지수에 신규 편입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수 편입을 계기로 약 1724억 원의 자금이 이 종목으로 유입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기차 화재, 배터리 열폭주, 그리고 전기차 관련 충전 그리고 2차전지 전고체 관련 종목들의 반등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상승하면서 일부 종목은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국내 시판 전기차 배터리 정보 자발적 공개 공고와 그리고 화재 예방 가능 PLC 모뎀 탑재 충전기 지원 확대 계획 소식에 캐리, 한중NCS, IM, EM플러스, 아모그린텍, 서연이화 등 전기차 화재 방지, 배터리 열 폭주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또 새로운 종목이 상승한 종목도 있고 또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또한 롯데이노베이트, 한국전자금융, 휴맥스홀딩스, 알티캐스트, 솔루엠 등 전기차 충전 관련 종목들도 반등이 있었고, 레몬, 레이크머티리얼즈, 미코, 덕산테코피아, 원준 등 전고체 배터리 종목도 반등이 있었습니다. 오늘 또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전기차 안전관리 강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관계부처 차관회의를 개최해서 국내에서 시판하는 모든 전기차에 탑재된 배터리 정보를 각 제작사에서 자발적으로 공개하도록 공고하기로 결정했었습니다. 또한 완속 충전기에 대한 지원을 줄이고 화재 예방이 가능한 전력선 통신 PLC 모뎀을 탑재한 충전기 지원을 확대할 계획이고, 내년도 예산안에는 화재 예방 기능이 있는 완속 충전기에 대한 지원이 대폭 삭감이 되고, 잘못 얘기했네요. 내년도 예산안에는 화재 예방 기능이 없는 이 완속 충전기에 대한 지원은 대폭 삭감, 그리고 완속 충전기 중에서도 화재 예방이 가능한 전력선 통신 PLC 모뎀이 탑재된 충전기의 지원이 방안이 담길 예정입니다.
이어 또 전기차 소유주의 화재 우려를 줄이기 위해 전기차 특별 무상점검도 실시하고 있고 현대, 기아, BMW, 벤츠 외에도 다른 기업에도 무상점검과 배터리 정보 공개를 공고할 계획입니다. 또한 공동주택 주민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일정 규모 이상의 공동주택 지하주차장을 중심으로 스프링클러 등 소방시설 긴급점검도 추진할 예정이며 한편 전기차 화재 종합대책은 다음 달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SOFC라고 부르는데요. 전력 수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전력 공급 대안으로 부각이 되면서 한선 엔지니어링, LTC, 금양그린파워, 범한퓨얼셀, SK이터닉스 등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SOFC 관련 종목들이 반등했었습니다. 전일 오후에 2시, 3시 전력시장 안팎 수요를 합친 총 수요가 역대 최대 102.327기가와트로 기존 최대 작년 7월 100.571기가와트의 기록을 경신을 했다고 합니다. 대규모 전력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서는 태양열과 풍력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의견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고, 이 전력회사들은 급증하는 전력 수요를 대체하기 위한 대안으로 전력 효율성이 높은 SOFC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를 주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SK이터닉스는 지난 6일날 고효율 SOFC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발전소 상업 운전을 칠곡 에코파크에서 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200메가와트의 고효율 연료전지 발전소로 연간 165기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하며 한 4인 가족 기준으로 약 4만 5천 세대가 사용할 수 있는 규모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2분기 실적 추정치 상회와 향후 수출 증가세 지속 전망 소식에 보톡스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메디톡스, 휴젤, 보톡스, 보톨리늄 톡신 테마가 상승했는데 올해 2분기 업종 내 전 종목의 실적이 시장 추정치를 크게 상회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휴젤과 메디톡스의 ITC 국제무역위원회 예비 판결 이후에 분기당 약 50에서 100억 원씩 사용되던 법무비는 순차적으로 감소되고 있고 주요 업체들의 수출입 데이터는 최고치를 경신 중입니다. 매출액과 수익성이 동반 상승하는 영업 레버리지 구간에 진입을 했고 계절적 성수기인 하반기부터 2025년 본격적인 증익 구간에 돌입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내 톡신 업체들의 가격 경쟁력이 글로벌 수요를 견인 중이라고 언급했고 국내 업체들은 수출 물량 공급 부족에 시달렸지만 2025년부터 각 업체별 신공장 가동 및 신규 제품 허가 승인으로 수출 가능 물량이 평균 약 3.4배 증가하고 2025년 업체 평균 수출 실적은 전년 대비 33.8%로 성장할 것으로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전자가 웨어러블 로봇 보핏 내달 출시 기대감에 로봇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이 상승했는데요. 이랜시스, SBB테크, 인탑스, 뉴로메카, TPC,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 로봇 일부 종목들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내부적으로 보핏 출시 시기를 확정을 하고 소개 영상 등 막바지 준비 작업에 한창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번 출시 대상은 B2C 기업과 소비자 간 거래로 이 시점이 올해 추석 전인 9월 초로 예상되고 있고, 보핏은 보행보조 웨어러블 로봇으로 거동이 불편한 노인이나 당뇨, 비만, 디스크 등 걷기 운동이 필요한 사용자들의 보행을 돕는다면서 이에 출시 시점을 9월 초로 정한 것도 부모님 효도 선물 등 추석 특수를 겨냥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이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이 전화번호는 전화가 오더라도 착신 거부가 돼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고 내일은 이제 광복절 연휴인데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